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강렬의 그대에게 이정열입니다. 자, 오늘 5월 24일이고요. 6시 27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HMM 분석 드릴 건데 브리핑 개인적인 의견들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자, 리서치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자, HMM 제가 이 당시에도 좀 분할 매수에서 말씀을 좀 드리긴 했었습니다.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HMM이랑 팬오션이랑 같이 비교를 좀 해드렸었죠. 팬오션이 저점에서 돌파, 강한 돌파 흐름들 전고점까지 거의 육박한 모습들을 보였어요. 약간 조정 흐름들을 보여주면 이게 HMM에 좀 옮겨오지 않겠느냐. 시가총액을 봤을 때 얘는 PER이 7배 정도, 7배. 그리고 HMM 같은 경우에서는 지금 저평가 구간이라 할 수 있는 2.9배 정도 수준의 주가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뭐 기업성은 똑같은 해운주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댓글이 있으셨어요. 제가 팬오션이랑 HMM이랑 같이 비교를 좀 해드리다 보니까 의견이 있으셨습니다. 근데 좋은 내용이었습니다. 분명히 좋은 내용이었고 HMM과 팬오션을 따로 이제 정확하게 이제 말씀을 해주신 부분들인데 일단 좀 체크를 해보면 팬오션은 벌크선 1위 기업이다. HMM은 컨테이너 중심이다. 팬오션은 벌크선 세계 1위 주력 기업이고 컨테이너는 대형 컨테이너선이 나와서 안정적으로 공급이 이루어진다. 자, 컨테이너 중심인데 이 중국의 봉쇄 조치 때문에 컨테이너선의 수요가 좀 우려감들이 좀 있었던 상황들이 HMM 같은 경우에서는 영향을 받았겠죠. 중국의 수요 같은 경우에서. 근데 이제 팬오션 같은 경우에서는 벌크선이다 보니까 곡물이라든가 석탄 그런 쪽으로 좀 이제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 쪽이 좀 막히게 되면서 먼 거리를 좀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뭐 물류 같은 것도 새로운 물류 루트로 바뀌게 되면서 좀 그 원유에 대한 뭐 벌크선, 조선의 그 뭐랄까 배가 운송을 하려고 하면 원유가 필요하잖아요. 기름이 필요하잖아요. 에너지. 그 에너지도 좀 더 들게 되고 그런 영향들 때문에 일단은 수요와 공급 뭐 그런 측면에서도 뭐 공급이 좀 줄어들었지만 원유 가격들이 상승을 하고 뭐 먼 거리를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BDI 이런 벌크선의 가격이 상승하는 그런 상황들이 영향을 좀 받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더 먼 거리에 있는 캐나다의 호주에서 가져와야 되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비용 상승이 앞으로도 예상이 되고 벌크선이 부족했기 때문에 팬오션이 먼저 강세 흐름들을 보여줬다. 맞는 얘기예요. 곡물이 단기간 증산이 좀 어렵기 때문에 2025년, 2026년이 되어야 회복이 될 것 같다. 앞으로 3년간 벌크선이 부족하지만, 근데 이거는 세계 공급망 같은 경우에서는 어떻게든 적응은 돼가기 마련이에요. 원유 가격들 같은 경우에서 2, 3년 뒤에 원유 가격들이 지금처럼 강세를 보여줄까?
전쟁을 하고는 있지만 이 수요와 공급이 이 시장에 적응을 하면서 가격이 안정이 된다라는 거죠. 경기가 문제입니다. 경기가 결국에는 경기가 다시 회복을 할 것이냐, 회복을 하면서 수요와 공급이 맞춰질 것이냐, 그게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근데 이런 장기적인 부분들을 주가에 반영을 하냐, 하고 있었냐 못했냐, 저는 거기에 좀 집중을 해서 브리핑을 드렸던 측면이거든요. 대형 선박 발주를 못하고 있어서 외국 기관들이 이미 이 사실을 알고 팬오션을 꾸준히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들이다. 상하이 운임지수도 따로 있습니다. 상하이 운임지수가 중국의 경기 부양책 이런 것들이 좀 있었어요. 상하이 컨테이너선 벌크 BDI 벌크 지수랑 벌크선 지수랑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 지수가 따로 있어요. 같이 반등은 나왔습니다. 근데 중국이 경제 그 도시 봉쇄를 하면서 코로나 때문에 이게 조금 조정을 받고 있었고 그 수요가 많이 줄었죠. 공급은 변함이 없는 크게 없는 상태에서 중국의 수요가 많이 줄었었어요. 근데 이제 중국의 경기를 부양시킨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봉쇄가 고점 통과 우려가 옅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경기 부양에다가 이제 경기 그 경제 도시 봉쇄도 이제 마무리가 되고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물류난이 완화가 되고 해상 운임도 꺾이리라는 전망이 주로 이뤘지만 견고한 흐름들 계속 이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해운주다라고 하면은 일단 운임료가 올라간다라는 거에서 실적이 증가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런 상황에서 HMM 같은 경우에서는 주가가 PER이 2.9배, 아직 반영된 거는 뭐 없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 주가를 반영을 시켰다라는 것들이 없다라는 거예요. 저는 거기에 집중을 해서 팬오션과 비교를 했을 때 팬오션 같은 경우에서는 반영이 어느 정도 시켰으니 효율성을 따지고 보는 거죠. 뭐가 좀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느냐. 똑같은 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성주 참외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참외가 있고 뭐 상주 참외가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참외. 근데 얘는 1+1이에요. 근데 얘는 좀 더 유명하니까 제 가격을 주고 삽니다. 근데 얘는 두 개 사면은 하나를 더 줘요. 가격적으로 치면은 얘가 지금 HMM이 되는 거고 얘가 지금 팬오션이 되는 거지. 똑같은 해운이잖아요. 똑같은 해운인데 이게 좀 틀립니다. 상주냐 성주냐 이 차이는 조금 있어요. 뭐 컨테이너랑 벌크랑 이렇게 비교를 해서 막상 그런데 굳이 비교를 따지고 보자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얘는 하나에 1,000원이다. 1,000원이다.
얘는 하나에 하나에 1,000원이긴 해요. 하나에 1,000원이긴 한데 2,000원을 사면은 하나를 더 준다. 하나를 더 준다. 이렇게 비교를 하면은 뭐가 더 싸냐, 우리가 구별이 가능하겠죠. 이 가격적인 메리트, 맛은 약간 차이가 좀 있더라도 굳이 참외를 산다라고 했을 때 가격적인 부분들 메리트를 뽑자라고 하면은 HMM이 좀 더 저평가가 되어 있지 않느냐, 이런 가격적인 측면들을 접근을 해가지고 설명을 드렸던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뭐 HMM 제가 이제 브리핑 드렸을 이때 당시에는 제가 리서치방을 운영을 하지 않고 있었지만 분할 매수로 들어간다라고 하면 수익비는 꽤 괜찮을 것 같다라고 설명을 드리기도 했었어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랑 기관이랑 강한 순매수 흐름들을 최근 들어서 좀 보여주긴 했었죠. 그래서 주가도 같이 동반해서 상승하는 모습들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물론 이제 팬오션도 수급이 나쁘진 않습니다. 나쁘진 않은데 최근 봤을 때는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오면서 약간 차별화 움직임들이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들도 제가 주장을 하고 있는 이런 부분을 조금 뒷받침되는 모습들이 아닌가 그런 생각들이 들어요. 근데 나쁘진 않아요. 연기금이랑 기관들도 계속 순매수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줄 수는 있겠지만은 차익 실현 매물들이 물량들을 어떻게 이 구간에서 어느 정도 강도로 소화를 시키냐 이 문제인 거고, HMM 같은 경우에서는 팬오션을 키 맞추기 하면서 따라가는 움직임들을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상황들에서 만약에 키 맞추기가 간다라고 하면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부분들은 한 적어도 4만원 정도까지, 보수적으로 봤을 때는 35,000원을 뚫는다라고 하면 적어도 35,000원까지, 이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팬오션보다 HMM이 좀 더 효율적인 측면에서는 순환매 측면에서도 좀 더 유리하지 않겠느냐, 이런 것들을 저는 집중을 해서 설명을 드렸었던 그런 상황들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은 의견 주셨어요. 맞는 말씀을 해주신 거지만 저는 이제 가격적인 부분들이 차이는 발생이 되는데, 여기서 효율성 좀 더 이제 기대 수익률 손익비를 따지고 보면은 손실 가능성들, 뭐 기대 수익률을 굳이 따지고 본다라고 하면은 팬오션보다 HMM이 좀 더 집중도가 높아지지 않겠느냐, 거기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들을 말씀을 드리는 것들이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투자 판단은 여러분들이 해주시길 당부드리고, HMM 지금 접근하기는 조금 애매하죠. 그래서 저도 리서치방에서 좀 이 HMM을 소개를 시켜 드릴까 했는데 제가 금요일부터 시작을 했어요. 이때부터 분할 매수를 하고, 이때는 이제 리서치방에 들어오신 분들이 많이 안 계셨습니다. 그래서 또 추천을 하려고 보니까 주가가 좀 올라가고 있어가지고 뭐 매수하세요, 섣불리 지금 당장에는 매수하세요라는 말씀을 드리기는 좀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매수 타점이 이때 지나가고 난 다음에 매수 타점이 딱히 나오진 않은 상황들인데, 매수 타점을 굳이 뽑으라고 한다라고 하면 저는 조정을 좀 받는 모습들을 보여주면 여기 장기 표선도 있고 이 구간에서 아마 타점을 좀 잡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이 듭니다.
자, 이런 것들 참고를 해주시고요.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투자 판단은 항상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 염두를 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해주시길. 자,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고 여기서 영상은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할게요.